Now I'm shaking, drinking all this coffee. These last few weeks have been exhausting. I'm lost in my imagination. And there's one thing that I need from you. Can you come through?
우와. 아니, 저 이런 것도 다 파네.
어, 그러네.
다 팔았네.
근데
110볼트, 아, 밥솥이구나.
그런 건 없긴 하네.
얘 있네. Multi cooking pot.
있네. 이게 가져가니까 힘드니까.
그지? 110볼트 딱 있었네.
가격도 그렇게 안 비싸네, 생각보다.
그러네.
어, 어, 사왔으니까.
뭐, 사왔으니까 뭐.
별일이 다 있네 진짜. 어머, 사자. 우리 집 마트보다 더 많은데? 우와, 뭐야?
진짜 이게 진짜 많대.
어, 복숭아 맛.
그래서 이번에 다양한 맛을 출시한 거라고. 근데 한국엔 안 팔잖아요.
그니까 처음 봐.
<laughs> 아니, 한인마트 너무 좋은데?
여기 종류 많을 것 같아 이제. 아, 많아. 일로.
아니, 오이 맛 너무 신기한데? 이럴 때 아니면 언제 먹어?
뭐 진짜 신기한 거 되게 많네. 중국식 복숭아 막걸리도 있어. 진짜 우리나라 없는 게 여긴 더 많나 봐. 허니버터 아몬드 주? 어? 진짜 처음 봐. 저거 무슨 생각으로.
다 먹겠는데? 못 먹을 줄 알았는데.
쓸데없는 걱정이야.
쓸데없는 걱정이었는데.
조심해, 빨리.
너무 맛있다. 계속 날씨 얘기해서 그렇네. 날씨가 너무 좋아. 살겠어 지금 여기 와서.
졸린 게 아니라 뭐야?
왜 깜짝아.
지금 잠가도 돼?
응.
간다고.
거울 본 건가?
그런가 봐. 응, 뒤에 사람이.
어, 되게 멋있네. <laughs> 멋있는 사람이었어.
아니, 근데
<laughs> 걸음걸이 봐봐. 간지남이었어.
그래?
거진 아니야. 사람이 있는 걸 모르는 거야? 이렇게 썬팅이 안 되는데? <laughs> 이거 밖에 다 보이는데? 다 보이던데? 특이하다. 자기 잘생겼다고 보여주고 싶었던 건가?
어, 나 좀 봐라, 이렇게?
어, 나 좀 봐라. 좀 그런 느낌이었어. 그런 걸 쓰거나 아니면 동생이랑 얘기하다가
요 정도까지 내가 허락해줄게.
어디?
그래, 손 정도.
아, <laughs> 아 목소리는 허락 안 하고?
변조해줘.
핫한 올리브오일이라 했거든.
아, 그래.
엄청 핫하다. 이걸로 만든 그 감자칩인가 봐.
어, 이거 사자.
이거 사다 줘봐.
집어주겠어? 손 나와도 된다면서.
응, 사면 돼요.
<laughs> Thank you.
They call it blonde ale.
어, 안 돼요. Thank you.
You're welcome.
플레이 일단. 어, 되게 크네?
응.
꿀도 하나 사게. 두 개씩.
맛있겠다.
뭔데? 코코넛 요거트.
만화에 나오는 그런 당근인 줄 알았어.
그니까.
끼들이 먹는 뭔지 알지? 되게 막 해먹고 싶게 생기지 않았어?
그니까. 다 너무 예쁘게 생겼다.
너무 귀여워.
아, 귀여워. <laughs> 너무 예쁘다.
되게 사람을 좋아하네.
아, 진짜 너무 귀엽다. 미쳐. 어떡해.
사람이 자기한테 관심 없어서 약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진짜 귀엽다. 저렇게 인형같이 생겨가지고, 진짜.
진짜 예쁘게 생겼다.
어? 이 정도면 될까?
냉네.
이게 시금치라고? 어. 아니야? 맞아. 되게 맛있다. 응. 응. 좋네요. LA 온 것 같네. 먹어봐.
음, 어, 맛있다.
이러고 살면 좋긴 하겠다.
누구 거지?
나.
아, 너?
지금 내가 여기에.
자꾸 살 생각을 하네. 동생이 괜히 하는 말이 아니었네.
아니, 여행 와서 그런 생각할 수 있잖아.
어, 할 수 있지.
응.
응, 할 수 있어.
야채 수준이지.
식사라고 볼 순 없지. 어쨌든 다 먹었다는 거.
이거는 맛있는 거라고 사. 뭐 내일 보겠지. 진짜. 응. 이거 아기 밥. 콥샐러드. 응. 우리는 먹고 왔어, 배고파서. 그리고 이거 컵밥. 응, 다. 죽이랑. 아, 오이 감자칩도 먹기로 했는데 가버렸네? 아, 오이 감자 언제 먹지? 죽. 일단 내가 육아를 잘 해보겠어.
없네 진짜. 아, 이러면 브런치가. 오! 얘는 구운 건가 봐. 응? 왜? 옛날에 이런 과자 있었어. 이게 담백해. 이게 담백해? 담백하잖아. 엄청 짠데? 응? 엄청 짠데? 진짜 이거 찍어 먹으면 딱이겠다. 어씨. 배부르.
엄청 핫한 올리브 오일로 만든 과자라 그래서 샀어. 미국 과자는 질소 과자 아닌 줄 알았는데 왜 이렇게 반밖에 없지? 오, 향. 먹어보자. 별로 안 좋은데? 맛있다.
아, 브런치 먹으러 갈 사람 맞아? 역시 과자는 못 끊어.